체온계 그렇게 하는 거야? 체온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호야? 어, 그거 누르고 삑. 귀에 체온계 갖다 대야지. 귀에. 아니, 귀에. 귀에 이렇게 쏙. 응? 수호야, 체온계 어떻게 하는 거야? 쏘 잘. 둥이가 먼저 간다. 수호야, 일로 와봐. 아이쿠 눈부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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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둥이 저기 있는데, 저기? 둥이 저기 있는데, 저기. 망망. 할미?
할미? 할미 어디 있는데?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그지? 멍멍 여기 있네, 멍멍. 아빠 여기 있는데? 아빠 여기 있잖아. 에? 아빠 여기 있었네? 그지? 물. 맞아, 물. 물! 물!
어우.
야, 돌도 던질 줄 알아.
우와.
요거 있다, 돌, 돌. 요거 던져라. 물 던져.
던져봐, 천방해봐, 수호야.
한 번. 호이차.
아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뜨. 아뜨.
수호야, 아뜨, 아뜨, 아뜨.
여기 앉아서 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옳지. 따뜻해. 아이 따뜻해.
돌멩이 가지고 왔어.
아뜨 하는 거야? 어, 불.
어, 뭐야, 아뜨 불이지, 불. 아뜨.
무서워서 아빠 손은 잡고 가는 거 봐. 아뜨.
꽃. 이게 뭐야, 수호야? 어, 할미. 영자. 자, 열심히 가자. 할미랑 멍멍 따라가자. 어, 멍멍, 멍멍. 멍멍, 멍멍. 수호야, 멍멍이다. 멍멍이한테 꽃 주자. 어, 멍멍, 멍멍.
어? 수호야, 그 찌릿찌릿이에요. 찌릿찌릿 주세요. 응, 주세요. 찌릿찌릿 주세요. 주세요. 찌릿찌릿 주세요. 찌릿찌릿 주세요. 어? 찌릿찌릿 주세요. 응. 위험한 거예요. 옳지, 착하다. 찌릿찌릿. 이거 위험한 거예요. 어. 전기에 꽂아놓자. 옳지. 오, 맞아. 거기다 꽂아놔. 옳지. 또 착하다. 이거 여기다 꽂아놓는 거지. 맞아요. 거기다. 옳지. 근데 거꾸로 끼고 있네. 옳지. 위험하니까 아빠가 껴줄게. 요렇게 해서 끼는 거야. 껴봐. 껴봐. 이렇게 껴봐. 옳지. 잘했어요. 와, 안전하게 꽂아놓을 줄 알고 대단하네. 수호야.
가방.
가방. 가방이라고? 왜 안 돼? 응, 그래, 갖고 가.